삼십이 일차입니다. 삼십이 일차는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부터 디모데전서 오 장까지 말씀입니다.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에서는 바울이 데살로니가의 상황을 알아보게 하기 위해서 디모데를 보냅니다. 디모데가 데살로니가에 다녀와서 전해준 소식은 아주 기쁜 소식이었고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위로를 얻었다고 바울은 전하고 있습니다. 사 장에서는 주님의 재림과 죽은 사람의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. 예수님의 부활 때문에 우리에게 소망이 있고 예수님은 다시 오실 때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와 함께 하늘로부터 내려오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먼저 죽은 자들이 부활하고 살아남은 사람들은 구름 속으로 끌려 올라가서 공중에서 주님을 영접한다고 말씀하시기에 그 말씀으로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라고 말씀합니다. 오 장에서는 그 예수님의 재림이 언제인지는 알 수 없으나 다른 사람들처럼 잠자지 말고 깨어있으며 정신을 차리라고 말씀합니다. 또 권면하기는 항상 기뻐하고 끊임없이 기도하고 모든 일에 감사하라고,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합니다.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시는 소망이 있기에 빛의 자녀답게 소망을 가지고 항상 기뻐하고 늘 기도와 감사가 끊이지 않는 그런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. 데살로니가 후서는 전서를 보내고 난 후 몇 달 뒤에 다시, 어, 보낸 편지입니다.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들의 삶에 대해서 더 필요한 부분을 말씀하고 또한 갑작스럽게 재림하신다는 말씀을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것을 오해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재림을 성실하게 기다리라는 건전한 종말론의 그 삶의 태도를 가르치고 있습니다. 일 장에서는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신실함과 믿음에 대해서 칭찬과 격려를 전하고 있습니다. 이 장에서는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지 말라고 권면하고 믿음의 사람들에게 바른 가르침의 전통을 지키며 살라고 말씀합니다. 주님의 재림이 있기 전에는 배교하는 일과 멸망의 아들, 즉 적그리스도가 나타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. 적그리스도는 수많은 사람들을 미혹하고 그들과 함께 그리스도를 대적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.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일들을 일시적으로 허용하시지만 종말에 엄히 심판하실 것을 말씀합니다. 삼 장에서는 주님의 재림을 핑계로 현실 도피적인 태도로 일하, 일하지 않는 사람들에 대해서 조용히 일해서 자기 먹을 것을 벌어서 먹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.
디모데전서는 에베소 교회를 목회하는 디모데에게 교회를 잘 목회할 것을 권면하는 내용입니다. 목회서신이라고 이렇게 얘기하죠. 일 장에서는 거짓 교훈에 대해서 경고하며 그것을 가르치지 못하도록 디모데에게 지시하고 있습니다. 선한 싸움을 싸우고 믿음과 선한 양심을 가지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. 이 장에서는 무엇보다 기도가 중요함을 가르치고 기도하라고 그렇게 권하고 있습니다. 삼 장에서는 감독의 자격과 집사의 자격에 대해서 말씀하고 그것을 지시하고 있습니다. 사 장에서는 혼인과 음식물을 금하는 잘못된 경건을 지적하며 모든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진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. 말씀과 기도가 참된 경건 훈련이며 그 경건에 이르도록 몸을 훈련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. 오 장에서는 남녀 성도들을 대하는 태도와 과부에 대한 가르침, 또 교회 공동체의 장로들, 장로들에 대한 그런 말씀입니다. 우리의 삶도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지기를 원하고 경건함에 이르는 훈련을 통해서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들이 되기를 원합니다.